다음을 할 수 있는 도구가 있다고 상상해 보세요. 빠르고 쉽게 비디오 감시 시스템 설계, 최적의 카메라 위치 찾기, 설계의 바탕이 되는 아이디어를 고객에게 시각적으로 설명, 더 많은 판매를 올리고 더 나은 고객 만족 실현. 다행히 IP Video System Design Tool이라는 소프트웨어가 있으며 다음과 같은 장점을 제공합니다. 카메라 설치 없이 다양한 시나리오를 신속하게 테스트 가능. 제안서 및 프로젝트 데모를 위한 시각적 보조자료 이용 가능. 전문가스럽게 고객을 지원하며 경쟁 업체와 차별화. jvsg.com 웹사이트에서 무료 평가판을 다운로드하고 지금 비디오 자습서를 보세요.